정말 많은 분들이 제가 흔들각성을 한다고 했을 때 말렸어요. 나락 같다, 너프 먹었다, 재미 많이 든다, 뭐 이런 이유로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또 사람이 하지 말라니까 해보고 싶네. 그래서 빠르게 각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야, 이거 또 여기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여기 또 와버리네. 야, 언제 봐도 무섭, 무섭다. 야, 잠깐만. 야, 이거 파도부터 시작하면 반칙이지!
죽었어!
이거 제가 좀 알아봤거든요? 아니, 이게 예전에는 피블로 꼼수 써서 쉽게 깰 수 있다고 했는데 이제는 그게 막혀가지고 무라마사 각성으로 하는 게 제일 빠르다고 하더라고요. 와, 잠깐만. 이거 어떻게 깨요? 어? 이거 맞아? 야, 로벅스 써야 돼? 아, 한 번 더 해봐. 이거 이악 물고 깨야겠는데? 어?
죽었어!
아니, 이거 어떻게 깨는 거야 도대체? 이거 한 번만 더 써보자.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아니 이거 안 되는데요? 아이, 조져놨네 이거. 어떡하지? 와, 이 아이 개빡세네. 어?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잠깐만.
죽었어!
와, 이거 방법 없나? 유튜브로 찾아봤는데 이게 낫으로 깨는 거밖에 없더라고요. 근데 제가 낫이 없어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방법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로벅스 갈아가지고 <laughs> 깨는 방법. 오늘 내가 이것 때문에 로벅스를 또 써야 되나? 근데 지금까지 쓴 로벅스가 아깝단 말이야. 두 번 정도 제가 썼거든요. 오십 로벅스 썼는데 이게 아까워. 그러면은 지금 당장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이거는 깨야겠고, 지금 게임 끄자니 저 피 까놓은 게 아깝잖아. 그냥 로벅스 지릅시다. 그거밖에 없어요. 야, 이거 네 번 만에 끝내야 돼요. 아, 제발. 이거 한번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니, 야, 이거 못 깨는 거 아니야? 세 번 남았는데? 아, 리얼 선 넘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야! 파도 오기 전에 오지게 때려야 돼요. 아니, 무라마사로 패면 빨리 끝난 다음에 이거 끝낼 기미가 안 보이잖아. 아, 제발요. 아, 어, 잠깐만. 아, 로벅스 더 쓰고 싶지 않아. 얘가 어차피 한 번 더 죽어야 돼. 미래 없어요. 어차피 죽어. 어? 어? 야, 대저, 대저.
아, 지금 멘붕 온다. 나 이럴 줄 몰랐지. 아, 잠깐만요. 야, 이번 턴에 깨자 그냥. 야, 로벅스 더 쓰기 싫어. 아, 제발. 야, 한 번 더 죽어야 되잖아. 아, 안 돼. 아, 이거 남기고 죽네. 마저 깰게요. 아, 아우, 꼴보기 싫어. 야, 무슨, 잠깐만. 각성하려고 돈을, 아우, 쟤 좀 죽어, 죽어 좀. 아, 뭐 어떻게 깼네요. 아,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여러분들, 제가 흔들각성 컨텐츠를 하는데 준비를 안 한 게 아니에요. 당연히 매니저한테 물어봤지. 어떻게 하면은 흔들각성을 좀 빨리 깰 수 있냐, 쉽게 깰 수 있냐. 아니, 나도 억울한 게 이거 자료화면으로 나갈 건데 매니저가 그랬단 말이에요. 옛날에는 피블로 꼼수를 써서 쉽게 깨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게 막혀가지고 그냥 무라마사 각성 들고 가서 패면 된다는 거야. 아니, 그래서 그래? 뭐 그냥 그 말 듣고 나서 그냥 그 얘기만 듣고 지금 흔들각성 하러 왔다가 신나게 두들겨 맞고 로벅스만 털리고 지금 어 이게 뭐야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매니저가 자객이야. 내 로벅스 증발시키려고 하는 그 악의 무리예요. 아시겠나요? 자, 이제 각성 스킬을 배워볼 텐데 어, gem은 천백오십 gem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천팔백 gem이 있습니다. 지금 충분히 있기 때문에 바로 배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부계정으로 만렙까지 흔들 열매로 키우고 흔들각성의 장단점을 조사해봤는데, 자, 먼저 장점은 데미지가 높다. 그리고 V스킬, 이 파도, 이 범위가 넓어서 레이드에 좋다고 하고요. 이 B스킬, 이 뭐야? 뭔 스킬이 이렇게 나가? 이것도 범위가 넓어서 좋다고 하는데 <laughs> 범위 넓은 거 맞아요? 아니, 다시 한번 해볼까? 나 머리 위로 손 들었어. 그 다음에 떼면은 얘네를 띄어 들어 올려. 아, 아 이게 보니까 몬스터를 잠시나마 띄어서 이동 불가 상태로 만드네. 근데 범위도 엄청 넓은데? 아, 일단 이해했습니다. 어, 이거 좋네요. 자, 이번에는 Z스킬을 볼 텐데, 제가 부계정으로 각성이 아닌 그냥 흔들 열매로 키웠을 때는 이 Z스킬의 사거리가 좀 아쉽더라고요. 각성을 했을 때 사거리가 좀 길어졌는지. 오, 오! 왜냐하면은 각성 아닐 때는 아, 좀 애매하더라고. 맞은 것 같은데 거리가 부족하고, 야, 이거 답답했는데 아주 좋습니다 지금. 자, 그 다음에 X하고 C 스킬은 스턴이 걸린다고 하는데 X부터 해볼까? 오, 그네? 뭐 안 움직여. 팔 초 정도 걸린다고 했거든요. 그럼 C는? 오, 그네? 야, 이거 지금 스턴 걸리면은 피브이피 할 때 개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장점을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데미지가 높고, 그리고 V스킬과 B스킬은 범위가 넓어서 레이드에 좋고 대신 쿨 타임이 길어요. 그 다음에 X하고 C 스킬은 팔 초 동안 스턴이고 쿨 타임이 짧고, 그리고 Z 스킬은 사거리가 좀 넓어졌고 그래서 피브이피에 좋고, 뭐 이 정도가 지금 장점이거든요. 뭐 이렇게만 보면은 정말 좋은데 제가 직접 써보고 알아보니까 치명적인 단점들이 있는데 이 단점이 대부분 저처럼 아직 조작이 익숙하지 않는 분들이나 아니면 우리 초보자분들에게 해당되는 단점들이더라고요. 자, 첫 번째로 스킬 각성 비용이 총 천백오십 잼으로 굉장히 비싸다. 카도작 기준으로 이백삼십 번을 해야 되는 수치예요. 야, 이게 진짜 토 나와. 언제 모아. 자, 두 번째로 열매 전용 이동기가 아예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상디다리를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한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카타구리 창, 이제 여기에 있는 스킬을 적절히 활용을 해서 이동기를 쓴다고 하더라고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한다던가 이렇게 하늘로 날아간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카타구리 창과 상디 다리를 활용한 그런 이동기를 쓰셔야 아마 이 스킬을 적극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아무리 카타구리 창하고 상디 다리를 활용을 한다고 해도 봐봐, 저 위에서 오뎅을 잡다가 죽었어. 근데 이쪽에서 젠이 되면은 나는 다시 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뭐 마그마나 빙빙이나 뭐 용용이나 쇠쇠는 그냥 이동기 써가지고 날아가서 바로 가는데 나는 여기 지금 <laughs> 등반을 해야 되네. 야, 이런 좀 불편한 상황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이렇게 올라가는 뭐 이런 불편한 방법이 있네요. 그리고 세 번째로 V스킬, 이 파도 스킬이 너프가 되었다고 합니다. 각성하기 전에는 두 번을 때리는데 각성하고 나서는 한 번을 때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고지대에 올라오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오뎅을 잡는 곳인데 이런 고지대에서 젠이 되는 몬스터를 잡을 때 이 파도 스킬을 쓰면요, 이거는 각성 전이나 각성 후나 똑같은데 저 제가 방금 정자 위에 있었잖아요. 저렇게 높은 지대에 있는 몬스터한테는 이 파도 스킬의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흔들 열매의 단점들인데 정말 고난이도의 컨트롤이 필요한 것 같고, 뭐 너프다 뭐 나락 같다 그러는데 저는 이거 잘 쓰면은 컨트롤의 신이 될 것 같습니다. 잘 쓰면 좋고 못 쓰면 똥이 되는, 중간이 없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저처럼 컨트롤 연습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강해지고 싶다면 이 흔들각성을 쓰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 게임을 시작하고 첫 열매로 흔들각성을 하는 거는 저는 굉장히 비추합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끝!